야깅민규 님 다섯 개 정말 고마워.
원. 저희가 또 마지막 연습이라서.
네.
근데 민교야.
예.
이거 예. 상대팀 너무 센 거 아니야?
네, 너무 세서 힘드네요.
<laughs> 아니 근데 빡세게 구해. 아 근데 어쩔 수 없어. 급하게 구하느라.
이니시도 좀 어느 정도 열만하고. 뭐 할래?
상대가 아렌이다. 뭐 할래?
어, 베인 마렵긴 한데 우리 앞라인이 없잖아.
베인하면 좆되지 이제 왜.
내가 미드 세트 할게. 그럼 든든한 거.
아, 아, 알았어.
베인 줘?
베인 한다고?
아, 근데 이게 맞아?
쓰레기.
뭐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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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사이드 게임해, 그러면. 이러면 그냥 밴 픽 다시 하자고 할까? 어때? 우리 좀 진지하게 내일 대회인데.
아 근데 베인 괜찮긴 해. 괜찮, 괜찮긴 해.
나 근데 나쁘지 않아.
근데 괜찮긴 한데 잘해야 돼.
다 되지.
이길만해, 이길만해, 얘들아. 이길만해. 파이팅!
파이팅!
이길만해, 이길만해.
갈게.
어, 아니야, 육번 아니야.
어, 앨리스, 앨리스 그냥 혼자 먹었어.
앨리스 망했다. 앨리스 저거 늑대 먹었다, 늑대.
일로 갈게. 미드 간 다음에 칼부에서 싸우자. 쟤도 썼거든. 뭐, 앞, 아비 써도 돼.
잡았다.
이거 top dive 가능해.
나이스.
나이스.
어, 강타 있네? 이, 이거 이렇게만 해도 돼. 이거, 이거 해도 돼, 해도 돼.
오, 나이스, 나이스.
아 해도 됨. 사이드 이래. 사이 여기.
Top dive 가능해.
재훈재훈 백 개.
아, 이거 사일러스 일로 왔구나.
Top dive 가능해.
어, 진짜? 어, 나이스.
다운, 다운.
나이스. 여기 조심해, 엘리 조심 빼고.
어허.
어, 나이스.
어때? 베인 아렌?
너무 잘했어. 일단 이러면은 너무 좋지. 수원 되면.
이러면 베인 시켜주지.
그렇죠. 나이스!
어허.
누나 막타만 먹어, 막타. 우리 누나가 풀 빠져가지고 누나 죽을 것 같아.
오케이.
텔 아껴놔야겠다. 나 텔 가능해.
top이다, top이다.
텔 가능해. 텔 타줄게.
아, 이래?
텔 타줄게. 텔 수 있나?
그러면 괜찮아? 아, 잠깐만 쳐.
아, 이제 밀어도 돼. 어, 이제 밀어도 돼.
이러면 애매한데?
음, 나는 괜찮아. 난 죽어도 나쁘지 않아.
poking하자, 우리.
아렌 점화 없다. W도 없고.
잡았어.
어, 좋아. 어, 이러면 존나 좋아.
라인 레비도?
라인도 나 봐- 봐가지고 라인 죽어도 라인 미는 게 좋았어가지고 좋아 좋아. 이거
음. 우리 무조건 푸시야, 형. 아니, 어, 아, 형이래, 누나.
W 없다. 플래시 없고. 저만 쏠았다.
칠까?
천천히 하고 라인 천천히 밀어봐.
야, 그냥 눌러봐, 그냥 눌러봐. 얘네 라인 미는 게 다이브 치려고 하는 거 같거든?
어, 따, 다이브야. 무조건 다이브야.
어, 우리 죽지만 않으면 돼, 누나.
앨리스 미드?
앨리스 미드.
아까 미드 뒤에, 미드 뒤에.
알았어.
라인 한번 더 밀게.
안 뺐다?
아, 나 W fake 하겠지 했다가 맞았네.
어, 먹어 먹어.
쏘리 쏘리.
내가 지금
그 라인
못
삼거리 삼거리
여기 있다.
받았어.
가렌 삼거리 가렌 삼거리 가렌 삼거리.
이거 이제 갈 거야, 갈 거야. 어, 알아, 알아, 알아.
나 이거 못 가.
누나 이제 좀
갈게 이제.
이거 사일 못 오고 나만 가능.
빼야 돼. 누나 이제 빼야 돼.
나만 가능. 나만 가능.
아, 이제 일 대일이야, 일 대일, 누나.
어, 잡았다.
가렌 여기 있다. 가렌 여기 있다.
일 대일이야.
사일 마나 상태 별로 안 좋아.
밀어. 아, 까비.
아이고.
아,
야, 얘 올라가는데
아, 씨발.
위치 저 아래 위치 정확히 내가 몰라가지고.
올라가는데?
아, 노점아.
나도 올라가는데,
나 가는 중이긴 해. 사일?
싸우면 좋을 것 같은데? 싸움 보면 좋아, 싸움 보면 좋아.
아니, 노플 나이스.
와볼래? 와볼래?
둘 다 노플?
되나?
거리 씨발.
되냐? 까비, 까비, 까비. 둘 다 노플. 안돼, 안돼.
어야.
좋아 좋아 끌어들임.
아, 이거 망했다. 아, 아, 아 졌는데?
왜져 이게 왜져 왜 지냐고 이게.
나이스. 야, 앨리스 온다.
이 씨발 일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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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여기까지.
데스티니 살아.
나 살게.
그럼 살짝 꼬리 흔들어 볼래?
이대교환.
여기 대기해봐, 거기. 살짝 대기해봐.
음.
내가 내 위치 봐, 내 위치 봐봐.
이 대 교환 낙대.
얘 그거 없어. 아, 미안.
나이스.
오, 살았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잡을만한데? 이러면? 사이드 없어?
나이스. 이러면 사 대 이 교환 나이스.
개꿀, 개꿀, 전령 우리 거다.
개꿀.
아, 웨이브도 좋아.
개꿀 빨았다.
근데 미드 웨이브가 너무 안 좋다.
압박 줘볼래? 아, 이건 안 되겠다.
나 윗무빙 칠게.
이즈리얼 미아야. 계속 미아.
계속 압박 줘봐.
나이스.
내가 잡을게. 내가, 내가 먹을게.
아노폴이야.
Thank you. 고마워.
나이스.
상대 레드 있어. 앨리스 미드.
이즈리얼 bottom, 이즈리얼 bottom.
그렇다, 나이스.
앨리스 미드.
좋아.
노틸 미아, 노틸 미아.
베인 시켜야겠다. 느낌 존나 있다. 똑같.
미드에서 미드, 미드 밑에? 미드 밑에?
용 치면 줘. 아래쪽 조심하고.
아이고. 미, 미드 셋.
나 이거 갔다. 잠깐만 살아볼게.
봐줄게, 나.
살았어?
죽었, 죽었어. 내 되나?
단옥, 단옥
아.
나 뒤에서 아이큐 되는데.
텔 가능, 텔 가능, 텔 가능, 텔 가능.
나이스. 잡을만한데?
텔 탔어, 텔 탔어.
더블유 찍는다.
아, 씨발. 이게 이렇게 되네.
쟤 못 잡나 얘?
나이스. 배, 저거부터. 이거 천천히 해. 이거 이, 이 도는 거 조심.
어, 근데 나쁘지 않다 이러면.
나이스, 나이스. 거기까지.
메인 킬.
나이스. 얘네 무조건 써야 돼.
얘 돌려가지고.
무조건 써야 돼, 전령.
가자, 가자. 노틸러스 위치 봐. 얘 노플이다.
예. 반오플이야, 얘네. 반오플.
여기 노틸.
나 더블유 있어.
나이스, 이만희. 궁 써줘.
더블유 있어.
궁 없어, 궁 없어, 궁 없어.
이만희 궁 몇 초야?
나 힐 있고.
아, 씨발.
아, 씨발. 이게 좀 하는데, 이분?
나이스.
누나 bottom 가자, 이제.
좋았다, 좋았다.
노플.
bottom 가자, bottom 가면 돼.
쌀 풀 있었네, 그리고. 아, 민교 방금 잘했다.
좋았어요, 좋았어요.
미니언, 미니언의 수.
쌀 여기 있다, 쌀 여기 있다, 수찬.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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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찬.
아이고.
음,
보띠오 갔다, 보띠오. 우리 라인 밀면 돼, 누나. 그대로.
아, 미안. 무빙은 못했다, 내가.
계속 쭉 가. 누나 타워 쳐, 타워. bottom 타워 공짜야, 우리.
음, 음.
내가 무빙이 개 벌레였어, 쏘리.
더블유! 어.
와! 땡김남.
나 여기 탈 거야, 여기나 여기.
나 다시 미드 갈게.
다 온다, 다 온다.
나 다시 미드 갈게.
어, 용싸움 할 거야, 용싸움 할 거야, 용싸움.
얘네 싸움 보려고 해.
어, 나, 나 미드로 무빙 땡기는 중.
나 숨어있는 중, 나 숨어있는 중.
야, 사일러스 좋냐다, 사일러스 좋냐야?
나 텔 탔어, 이번에 텔 탈게.
궁 칠래? 누나? 궁?
텔 탔어.
아유.
아, 가렌, 가렌 쪽.
사일 좋냐야, 사일 좋냐?
위에 끌어줘.
얘 끌렸다, 끌렸다, 끌렸다.
잠깐만.
아, 아, 어, 어, 미안.
이러면 안 되는데. 못됐다.
아, 미안하다. 뭐지?
이쪽, 이쪽 물렸어.
오히려 얘네가 터졌어.
해보자, 최대한.
괜찮아, 괜찮아.
갈만해, 갈만해.
날 빠져볼게. 어, 천천히, 천천히 poking.
네.
Nice!
나이스.
내가 지렸다고 볼 수 있지. 그럼 여기 한다. 우리 레드 한다, 레드 한다.
얘네 보뚜가 먼저 가.
알아, 알아.
어, 가렌 아래.
가렌 여기, 가렌 여기, 가렌 여기, 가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봐줘야 돼.
왼쪽 무빙 쳐, 왼쪽 무빙 쳐, 왼쪽 무빙 쳐, 왼쪽 무빙.
쌀 위에서 온다, 쌀 위에서 온다, 쌀
응.
사일 안 보여, 사일.
어,
위에서 온다.
사일 안 보여.
이거, 이거 가렌 잡는다, 우리.
쌀 뒤에서 온다, 쌀 뒤에서 온다, 쌀 뒤에서 온다, 쌀 뒤에서 온다, 쌀 뒤에서
가렌 잡는다. 괜찮아?
걸었다, 걸었다, 걸었다.
온다.
아, 궁 써줘, 궁 써줘, 궁 써줘.
이거 내 쪽 봐줘, 내 쪽 봐줘, 내 쪽 봐줘.
가는 중, 가는 중, 이긴다, 이거 할만한데.
내가 사일 최대한 마크해볼게. 사일 나랑 딴 데 가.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아 씨발.
사일 사일 사일.
살려줘, 살려줘. 얘 노플 노플. 앨리스 노플. 바론 가자 바론.
난 사일 잡아.
사이쪽 봐, 사이쪽, 사이쪽. 나이스.
사일 잡았어. 바론 바론 바론.
이거
야, 이다. 다른 나왔어.
아. 소리 쳤는데?
나이스 끝났다.
아니 이만희 왜 킬 안 먹었냐고.
아, 나 킬 먹었는데 미안해.
아 근데 이만희 사일 보는 거 좋았다. 잘했다. 난 진짜 희생 잘한다.
어 근데 민규가 좀 든든한데?
아 김민교 세트 시켜야 되나? <laughs> 존나 존나 잘하네.
난 진짜 희생 잘해.
존나 잘하네. 어.
근데 김민교가 앞라인 챔프를 진짜 잘해. 쟤는 뒷라인 챔프보다는 앞라인 챔프를 잘하네.
그렇긴 해.
<laughs>
Bottom 그냥 그래.
어차피 top은 놔둘 거야. top은 갱도 안 갈걸?
라드시 오빵.
음. 어?
띠드버거 사주세요. <laughs> 씨발, 포기요. 아, 이런 거 시키지 말라고.
잘 하는데?
맞다.
그럼 나 한번 다시 해볼게. 도전해볼게. 혜성이 오빵. 나 띠드버거 먹고 싶어요. 띠드버거. 띠드버거. 나 치즈 됐다 좋아하는 거 알지? 내 건 두 장. 짱.
병신 같은 년. Let's go!
아 힘들다.
아, let's go.
Let's go! Let's go!
간만에
나 지금 가줄게.
어.
싸워봐, 싸워봐. 앞몸이 치면서. 잡았다 이거. 앞몸이 치면 싸워.
나 bottom 팀 나도.
나이스.
말파 지금 텔 가능.
잡았어, 잡았어.
뭐?
근데 풀 있어 형. 나이스.
어.
얘네 풀 있어. 나이스. 이렇게 해주면
어.
갈래? 갈래?
콜 콜.
노플 노플.
그렇지 민규야 그렇지. 야 근데 너 뒤진 거 같은데?
그렇지 김민교. 나이스.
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 씨발.
내 괜춘 괜춘. 어! 이 두 킬은 심한데?
힐 뭐야? 아, 아니 힐이 나한테 들어왔는데?
아니 이건 씨.
미드.
야 미드 조심해. 미드 조심. 카르마 간다.
야, 야, 야.
죽었는데? 아야 여기 케인 있는데 김민교. 케인 아래쪽이다. 다행이다. 살 수 있어? 죽은 거 같아.
나 살만해 살만해.
간다잉.
쟤 너무 많아.
잠깐만, 나 멀어.
야, 말파 내려간다.
아이고.
말파 간다.
말파
말파 오면은
일로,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일로 빼. 혼자, 혼자 빼. 케인도 간다. 그리고 거기. 아, 죽어도 되겠다 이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
깨비
어, 근데 이거 누나 쳐 이거 한대. 어 아니다 아니다. 오 잘 살았다 잘 살았다.
왜, 왜, 왜?
아니야 이거
왜, 왜, 왜?
나이스, 나이스.
이득이야 이득이야.
이 봐줘.
밀고 집 가자.
기다려, 기다려. 이거 가자, 가자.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어우, 아파.
바로 기야.
오케이.
야 괜찮아. 이거 끝까지 봐, 끝까지 봐. 이거 이거
케인 top이야.
되나?
발, 반
이러면
얘
잡았는데?
잡을만한데?
노플, 얘 노궁.
W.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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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카르마 미안, 카르마 미안.
말파 노궁, 말파 노궁
아래 아래쪽 들어가자.
야, 얘
케인.
카르마 쪽 가.
노플이거든? 노플이야 노플.
나 갈게. 카르마 갈게. 어 갈게.
이거 정신 나갔다. 얘 죽여줘 빨리.
카르마 잡았다. 카르마.
나이스. 노플 노플 천천히 천천히.
노플이야 노플 노플. 야 잡았어 이거. 이미 잡았어.
나이스 육백 원, 육백 원.
어?
아, 아,
가비.
아, 아 미안.
씨발.
아 미안.
아, 아, 아! 이거.
아 진짜 미안.
아, 한번
나 붙을 수
블루
와서 한번
있어요.
쪽 업.
빼줄래?
아,
아니 블루는 나 육렙
어, 카르마 온다, 카르마
형, 근데 거의 다 간다.
아, 말파 내려간다.
온다, 카르마 온다.
말파 내려간다.
다 간다,
뺄게 뺄게.
쭉 빼야 돼, 쭉 빼야 돼.
다 간다.
말파 더 빨라. 빼야돼, 빼야돼. 위로 빼야돼.
터치다, 이거.
빼야 돼. 일로 일로 빼자 일로 빼자.
위로 빼야돼.
다 죽었다.
여기 조심. 말파 노궁 이겼다.
말파이트 노공.
어디 와들었지?
공쿨리아 할까?
나 이델 될 듯? 케인 오면?
어, 여기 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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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보자. 민규 이쪽 봐. 이쪽 봐 이쪽 봐.
어.
좀 멀긴 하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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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러면 안, 이러면 안 되는데.
말파 미드, 말파 미드, 말파 미드 미포 빼.
천천히 빼면서
말파 쭉 내려간다. 이거 용 버려야 돼. 말파 쭉 내려간다.
어.
얘들아, 얘들아, 뭐해?
우리 풀공했네.
오리 하나 노플.
큐공할 줄.
가자.
나 말파 궁 콜로 빼면서 해볼게.
누나, 누나는 미드, 누나 미드, 누나 미드.
어, 난 다시 미드.
웨이브, 저거 봐.
가자. 나이스.
대포 웨이브 있잖아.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해, 끝까지.
이제 갔어.
안 되겠다.
이상 나 풀 없다요.
이러면 빼자 빼자.
왔는데? 나 왔는데?
이러면은 너 먼저 탱해 먼저 탱해.
노틸이 해줘야 돼.
너 먼저 탱해.
아, 솔라리도 있어. 솔라리도 있어. 그냥.
아, 나도, 나도, 나.
깔끔하게 할게.
놔줘 놔줘. 아 깜짝.
아, 쏘리, 죽였는데.
아, 씨.
얘들아, 이거 나 어떡해?
아니, 저 힐 써. 야, 내려갔다. 쟨 죽었고. 이거, 이거 막아야 돼, 이거.
막아, 막아, 막아. 막을만해. 나 하는 중.
와.
뭐 하는데?
나 가보자. 나 나 궁 있거든. 파밍해도 다 먹는 판이라 그냥 싸우자.
어, 안 나가.
싸우고 써렌 치자 이거.
할까?
어.
용에서 한타 할래? 나 텔 여기.
어 용에서 한타 하자.
날 텔 찍을게, 나도.
이거. 이, 이런 거 가자. 이런 거 가자.
김민교 지금 타...
나 찍었어, 나 찍었어. 기다려.
나 미드 쳤어, 나는.
기다려.
이거부터 봐. 이거부터 봐. 이거부터 봐. 이거부터. 이거부터 이쪽으로 빼서.
내가 말파를 마크하고 가야겠다.
아, 케인 잡은 거 같은데?
케인부터 케인부터 잡아. 케인부터 잡아.
시야가 없다. 알죠?
말파 필, 말파 필, 말파 필.
어딨어?
나 오리 노궁에 탈출 받았어.
아, 이만이야? 이만이 좋다, 이만이 좋다. 아이고, 말파까지.
이거 가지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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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여기 앞에서 빠졌고. 앞에서 빠졌어.
와봐, 와봐.
앞에서 빠졌어. 조심해. 근데 kiting 나가면 못 이긴다.
오리 노궁이다.
나이스. 잘했다.
나이스 철구지.
어, 왜 노플, 노플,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얘 노플.
아, 이거,
아까비.
아, 나, 내가 끌어줄게.
아, 이게, 그게 안 맞았다.
기다려봐. 천천히.
뒤에 오리 하나 보고 오리 하나 봐야 돼. 민교 조심해.
어?
나이스.
오리 노궁, 오리 노궁.
나 근데 만화 없다, 이제.
여기까지 할게, 여기까지.
그냥 용에서
용 오리
아, 이거 안 된다.
그럼.
이거 못 자, 이거.
아, 네 애매하다 이러면.
어, 왔다.
뭐야?
이거 오리 하나 궁 쏜다. 빼야 돼 빼야 돼. 디테일 잘 받고 있어.
이제 비전 빠졌어.
좋은데? 좋은데? 좋은데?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 진짜 좋아.
이제 잡았어.
여기 오리아나, 여기 오리아나, 여기
오리아나, 오리아나.
빼야 돼 빼야 돼.
오리아나 여기.
나 개피다, 나 개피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우리 전, 전, 전장 안 좋아. 어 괜찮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야, 야, 이제 잡았어. 이제 잡았어. 이제 잡았어. 이제 잡았어.
나 레드 피 돌려야 돼.
나 궁 십, 십 초 더, 십 초면 후에 나 궁대.
십 초 뒤에 하자, 십 초 뒤에.
나 이거.
이거 요번에 다이브 막 봐도 돼 그냥. 막 봐도 돼. 삼 초? 삼 초, 궁 삼 초.
준비하자, 이거 나도 공온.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우리 하나 간다, 우리 하나 간다, 우리 하나.
오리아나 노플.
말파 말파 제압 말파
잡았어, 잡았어,
되냐?
제압 말파 제압.
잡았어.
바론 되냐? 바론? 나서스 되냐?
바론, 바론 할래? 바론 할래?
나이스.
나서스 되냐?
일단 미드 일
바로네. 일로
나서스
차, 일 차, 일 차.
일로 일로.
되냐고!
나이스.
일단 일 차 하고.
돼돼돼돼. 돼돼돼. 집 가자.
바로 집.
집 간 다음에 그 사이드하고 미드가 그만.
어떡할래? 어떡할래?
올라와도 돼.
부셔 부셔 부셔.
지금 가도 가자 가자. 이거
올라간다고?
혼자가 시벌라마.
살짝 빼고.
말파 뒤, 말파 뒤 생각해, 말파 뒤.
야, 와, 죽었는데?
나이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빼 빼 빼 빼.
일단 빠져봐. 말파 뒤에 있어.
여기까지 한 턴 빼, 한 턴 빼, 한 턴 빼. 말파, 말파!
말파 조심.
말파 조심.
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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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는다.
말파, 말파!
타워를 타워를 타워를.
말파 박는다. 야, 말파 박는다. 말파. 아, 씨발. 기름공.
야 이즈한타 안돼 이즈한타 안돼 이즈한타 안돼 이즈한타
나이스 나이스. 야.
너 뒤에 집딱 붙어봐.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뒤에 봐.
앞라인부터 해.
나 알아서 할게 알아서 할게.
앞라인 앞라인 살았고.
앞라인. 야, 게임 끝낼 수 있어. 앞라인만 해봐.
어, 나 이게 죽어?
그리고 우리 노궁.
나, 나 집 갔다가 태, 나 집 갔다 태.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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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
필, 필, 필.
나 집 갔다 태, 집 갔다 텔.
필, 필, 필.
집 갔다 텔, 집 갔다 텔.
기다려.
아,
야, 둘 다 텐인데?
텔 간다?
둘 다 테타, 둘 다 테타.
어, 수찬이, 수찬이.
죽었는데.
아, 잠깐만.
아, 씨발.
어, 이만희 빼봐.
나이스 이만희.
이만희 빼, 이만희 빼. 이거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이 한 번 더, 이 한 번 더 걸고.
아, 이 한 번 더, 아, 씨, 이가 안 돼, 뭐야?
야,
아, 왜 안 됐어, 이거.
아, 이가 한 번밖에 안
푸시고 빠져, 푸시고 빠져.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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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만희 빼.
되는데? 아, 뭐야?
푸시고 빠져.
아, 이 두 번에 밟으면 잡는 건데.
철부지 조심, 철부지 조심.
Yes.
조심, 조심.
이거 내 쪽 시야 따줘야 돼.
너 물리면 안 돼, 너 물리면 안 돼, 너 물리면 안 돼.
아, 나 백업 중이야. 얘 물려도 돼, 물려도 돼.
나 괜춘, 괜춘, 괜춘. 어, 여기 걸었어, 살짝.
아, 여기 텔, 여기 텔. 여기 텔, 텔 봐줘.
아, 안 간다.
너무 좋은데? 어, 잡았어.
나서스 못 가.
나이스.
나서스 못 가.
잡았.
나서스 못 가.
누나 살려줘, 누나 살려줘.
나서스 못 가.
나 갔다, 이거.
일단 오리 하나 없다. 전장이 잘 다 가줄게.
이즈리얼 비전 있다! 이즈 비전 있다! 아.
살짝 빼고.
나서스 못 가. 나서스 못 가. 이제 간다. 이제 간다.
라인 떴다. 나서스, 우리 나서스 오고 있긴 해.
천천히.
나, 나, 나 집에 가도 되나?
전울찬 언제 와, 씨발.
나 집에 가도 되니?
라인 먹고 왔자.
전울찬 언제 와, 씨. 야, 끌었어. 노비전, 노비전. 야, 이만희. 센스 좋은데?
아, 더 세게 때려줘. 더 세게 때려줘.
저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더 세게 때려줘.
나 궁 십이 초.
더 세게 때려줘.
나 씨발려나.
못 잡아.
더 세게, 어, 이제 못 가는데?
못 잡아.
계약!
씨발려나.
기다려버렸어요.
야, 나서스 개구리인데?
아, 그러니까, 아니, 상대 조합한테 너무 안 좋아.
나 달려. 나, 나 이 초. 나 일 초.
아니, 나서스 씨발.
아, 이지라서 좀 힘든데?
아,
아니, 근데 이거, 아, 전수차 한 라인 더, 그, 뭐, 처먹다가.
억지 탓이네.
아니, 야, 이거 무빙링의 잘못이야, 그냥, 이거.
근데 대티가 들어갔어요. 저 노잘못이요.
소리요.
아, 이거는 그냥 여기, 이게 여기긴, 어, 이거, 수찬이도 억울해.
말파, 말파 탱이라서 녹일 줄 알아.
피해자야.
그래. 나 그리고 딜.
뭘 그래야 피해자면 닥치세요, 그냥.
인정요.
용, 용 봅시다. 네.
서로 가해자죠.
<laughs> 지금 붙을 생각해봐. 나 지금.
조심해, 조심해. 어, 지금 가자, 지금 가자, 지금 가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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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각 좋다, 각 좋다. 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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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 좋아, 지금.
숫자 이쪽, 숫자 이쪽, 숫자 이쪽. 제 말파 공 온다.
나 안 녹아. 말 받아봤고.
각 좋아, 각 좋아.
오리아나 끌었어, 오리아나. 야, 이거 케인이 존나 센데?
살짝 빼고.
아니, 뚜벅이가 숨을 쉴 수가 없는데.
게임 노궁?
케인부터 잡고 와봐.
케인 잡아봐, 일단.
아, 못 잡아.
어, 좆됐다. 망했다.
아, 케인 피업 조, 조졌어.
야, 근데 나서스, 나서스 뒷값 너무 쓰레기인데?
이거 각, 각 나오면? 나오면, 이거는 걸만한데, 지금은?
살짝.
아니야, 타워 이미 밀린 것 같은데?
일단 벌긴 했거든?
이거부터 봐. 케인부터 봐야 돼. 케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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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케인, 케인.
말파, 말파 공각 조심해. 말파 공각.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까비. 거리가 안 닿는 거리가.
이거 우리 포탑에서 걸었어야 되는데 걸었었나? 포탑에서 걸었어야 되는데.
미드 그 사고가 너무 컸다.
소리요.
아비까웨이.
아, 반 이깁시다.
어데, 어데.
네, 막판 느근하게 이깁시다.
화이팅!
이.
파이팅.
야, 나 롤 소리 안 들려. 좆됐다.
어제 해줘.
포즈 해줘?
평타 소리가 안, 치, 쳐, 치는 소리가 안 들려. 씨발, 이거 해야 돼. 이거 롤 버그야.
어, 제접해야 돼.
꺼져라.
제접해야 돼.
어.
포즈하고 제접하든가.
어, 이거 해야겠다.
어제 할게.
포즈 줘. 지금 나 선이랩 싸움 중.
어제줘. 우리 라인전 좀.
우리 선이랩 싸움 중이야. 포즈 좀 해줘.
나 지금 나 정, 나 이거 이거까지
나,
나, 여, 나 영어
먹어야지.
너 이거 이거 먹어.
몰라.
이거 먹어.
아, 지금 안 돼. 나 지금 안 돼.
잠깐만 그냥 해, 그냥.
하지마, 그냥, 씨발. 하지마, 하지마.
빠져 누나.
응?
쭉 빠져. 내 스펠 다 빠졌어.
응?
다이애나 우리 쪽 들어왔나?
아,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아니 얘들아, 포즈 이거 이거 하면 된다고 이거.
top은 영어 몰라서 안 해. bottom은 이렙 싸움에서 안 돼. 미드는 들고 하고 있어도 안 돼. 씨발.
그게 누가 미니언 치는 소리 안 들리래?
아 재개다.
어?
라이어즈 따져, 씨발.
다시 전설한테 따질래.
제기.
키아나 봐.
나 집 갔다 텔 가는 게 신 출발했다. 신 출발했다.
키아나 잡았다.
신 출발했다.
키아나 이거 다시 다이애나 바로 다이, 다이애나
신 오토디 도착.
키아나 필.
다이애나 바로 돼.
어.
키아나 키아나.
나 미드 델타 신 간다. 미드 델타 써, 미드. 이거 봐.
나이스 다 잡았다 이거.
이겨, 이겨, 이겨.
야, 어시 좀, 어시 좀.
나이다.
나이스. 전령 나 넘겨줘. 토스해줘.
그냥 먹자. 이거 라인 먹고 갈게. 라인 먹고 갈게. 기다려. 기다려.
우리 미드 싸운다.
신 궁 탄다. 기다려. 기다려. 신 궁 탄다. 아, 씨발.
이거 키아나 봐.
난더 뺄게.
키아나 봐 갈게.
태어나 봐줘야 돼.
룰루 미아야.
아,
룰루,
아 씨발.
아까.
룰루 올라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키아나, 키아나.
막궁 없어.
아 왜 이렇게 미야코를 안 해줘.
한번 잡아보자.
우리.
깜짝.
아, 근데 미아 말해주긴 했는데.
아 했어? 쏘리.
나 뒤 붙는 중.
해도 돼 해도 돼 갈게.
나 가는 중.
쉔 궁각 본다. 쉔 궁각 본다.
이거 이거 이따 잡자.
어.
뭐야?
아
어? 아, 저 내가.
얘들아, 다 올라간다.
아, 저 내궁인 줄 알았어. 케인한테 쓴, 쓴 줄.
아, 아.
저 쉔궁이. 어? 어?
환란처럼 밀자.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제압골도 아니었다. 나이스. 타, 타워 밀라고. 쏘리, 쏘리. 쏘리.
이거 이쪽 봐 이쪽 봐.
여기 여기 여기.
어?
싸움 보자. 싸움 보자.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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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쉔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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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쉔궁.
존나 세다.
삼 대 일 중.
나 일 대일 중.
이거 끝나고.
짤 거야? 동의하는 거야 다?
짜야지.
길 말았다 오늘.
이 판 내가 너무 못했다. 미안.
이런 씨발놈들아, 쉔궁 있어 하면 싸우지를 마. 이씨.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길만 했어. 내가, 내가 봤을 때 오늘 그거야. 피곤해서 그래 다.
인정. 그건 맞아. 근데 상대가 원래보다 훨씬 세게 잡았기 때문에 괜춘.
일단 맛있는 거 먹고 컨디션 조절 잘해서 오자.
내가 다 컸어.
그래, 우리 여섯 시에 지각하지 말자 우리.
아이고. 음, 내일 한 네 시부터 손 풀어.
그래.
한 다섯 시부터.
오케이.
난 다섯 시 올게.
끝.